Thank you 임야 전문가 신소장입니다. 이런 청정 지역에 집 짓고 살고 싶죠? 제가 여러분의 그 꿈을 이루어 드리겠습니다. 임야에 집을 짓고 싶어 하는 이유는 농지보다 땅값이 싸고 면적도 넓고 농지보다 경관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는 농업인이나 임업인이 아니면 임야에 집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실제 그런 땅이 있다 손 치더라도 집 하나 지으려고 아보다 배꼽이 큰 그런 임야를 매입을 하시겠습니까? 특히 계곡물 좋고 경관 좋은 이런 땅에는 건축어가 자체가 안 납니다. 임야란 무엇인가? 말 그대로 산입니다. 임야를 집 지으려고 하면 뭐 전용 허가나 형질 변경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요. 실제적으로 이 부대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돈 하나도 안 들고 집 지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경관이 좋은 임야는 대부분 면단위에 있습니다. 면단위는농림지역 관리 지역 임야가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그 관리 지역도 일반인도 뭐 주택을 가나지만은 그런 지역은 크게 경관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아주 산골짜기 들어가 가지고 경관 좋은 그런 농림 지역에 집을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관리사 개념으로 가셔야 됩니다. 뭐사자 어차피 집이니까. 요즘은 건축 자재가 좋아서 얼마든지 그 고급 아파트 처럼 그런식으로 시공을 하면 됩니다 제 고객분 중에서 임야에 집을 지을라 그러면은 산림경영관리사 자격증을 따야 되는가 묻는 분이 있었습니다 아 <laughs> 이거는 그런 자격증이 아니고요 그냥 집사자 입니다 관리하는 집그 집사자 고요 뭐 문재인 정부가 뭐 일자리 창출한다고 또 그런 자격증을 만들지 몰라도요. 뭐 지금은 뭐 그런 자격증은 없습니다. 자 그런 자격증 필요고요. 없 그러면은 임업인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자한 다섯 가지 열거를 해놨습니다. 그 중에 최고 쉬운 방법이 그냥 산림조합원으로 그 가입하면 됩니다. 그, 1년에, 뭐, 헤비, 뭐, 1, 2만원 내면은 살림조합원으로 가입해 줍니다. 자, 이제, 임업인이 되었으니, 이제 집 지어야죠. 살림경영관리사는 도로하고 아무 관계도 없고요. 그냥 신고만 하고 설치하면 됩니다. 차가 좀못 들어가면 조금 뭐집 짓는데 애로사항은 있겠지만은, 뭐 가능한 인도라도 있으면 건축 자재 다 옮겨가 지으시면 돼요 이거보다 쉬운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임야에 집 짓는 방법이 그리고 다음 영상은 산림경영관리사 지원한 어 모델들입니다 보시고 뭐 여러가지 아주 훌륭하게 지어놨습니다 예 멋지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여러분, 산골짜 구석구석 집 짓고 사십시오. 언제 법이 바뀔지 모릅니다. 임업 후계자 되기, 요즘 귀농 귀촌 농지 쪽으로는 한벌 갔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임야를 매입 해서 임업 후계자가 되고, 노후에 저런 주택 짓고 충분한 수익을 보장받으면서, 안정적인 생활을 누리고자 임업 후계자가 되고 싶어합니다. 그 방법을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임업 후계자 자격 조건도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나이 제한도 없습니다. 법이 바뀌어서 55세까지만 해당되는데 지금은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품목별로 재배규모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아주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세가지를 선별해 놓았습니다. 지원 대상 품목이 대표적으로 7가지 정도 됩니다. 수실류는 호두나무, 밤나무, 버섯류는 표고버섯, 능이버섯, 뭐 산나물류는 더덕, 약초류는 뭐 산양삼, 약용류는 오미자, 수목부산물류는 뭐 수액, 나무껍질, 나무뿌리, 관상용 산림식물류는 야생화, 이끼, 뭐 등등 이런 쪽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쉬운 것새잎마 이세 가지 중에서 가장 쉬운 게 저는 야경료 중에서 산냥삼을 식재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야생과 키우기나 나무껍질 수액 채취는 너무 막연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산냥삼 씨앗을 사서 한 이틀 정도 뭐 산에다가 실실 불이 나면 됩니다. 자격이 되셨다면 임업후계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임야등기부등본은 임야를 사가지고 있다는 걸 확인시켜 드려야 교육은 40시간 사전에 이수하셔야 됩니다. 교육은 전국적으로 많이 합니다. 자주자주 자주 합니다. 그리고 사업계획서는 산림조합에 의뢰를 하시면 만들어줍니다. 가능한 임야 소재지에 있는 산림조합의 조합원으로 임업 후계자가 되시면 국가 정책상 다방면에서 혜택을 볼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임야 미입하지 마시고 임야를 미입하시더라도 꼭 임업 후계자가 되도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임야 전문가 신소당입니다.